안녕하세요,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는 이 일회용 컵, 요 커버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예, 이게 이제 짧은데, 이렇게 되면 짧은데 저는 일부러 길게 떴어요. 그래서 이거 길이 조절은 그냥 덜 뜨면 되니까 예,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또 늘리는 거는 모르실 수 있어서 예, 일부러 좀 길게 떠봤습니다. 이거는 이제 M 사이즈 음료인데 조금 더 긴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예, 그거는 이런 거는 그냥 여러 사이즈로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여기 끈을 달아서 스마트폰 많이 쓰니까 끈을 달아서 이렇게 손목에 대잖아요. 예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조금 긴 게 더 안정적으로 보일 것 같아서 일단 길게 떴습니다. 그래서 이거 조절은 예, 여러분들이 뜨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실은 여름콘사 두 겹, 모사용 코바늘 칠 호를 사용을 할게요. 어, 코는 스물일곱 코를 만들 건데요. 저는 첫 코부터 카운트를 할게요. 아니면 이렇게 그냥 매듭 하나 짓고 그 다음부터 카운트를 하셔도 돼요. 예, 이거는 그냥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처음부터 카운트를 해서 스물일곱 코를 잡을게요. 스물일곱 코를 잡았고요. 이렇게 꼬이지 않도록 잘 펴서 첫 코를 찾아주세요. 그래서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뜰게요. 그러니까 매 코마다 한 코씩 해서 총 스물일곱 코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사슬 세 개 뜨고, 지금 요 코 있죠? 요 구멍하고 이게 첫 코입니다. 이게 마지막 코였어요. 그래서 요거를 첫 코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또 하나, 이런 식으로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스물일곱 코를 떴으면 여기 처음 우리 사슬 세 코 한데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입니다.
그리고 이 코에다가 세 코를 뜰게요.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겠습니다. 세 개. 예, 지금 이제 한길긴뜨기 한 코 떴다고 보셔야 되고요. 같은 자리에, 같은 자리에 두 코를 더 뜰게요. 그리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, 아, 이, 여기 또 건너갈 뻔했네요. 여기 있죠. 이게 두 번째 코예요. 이게 사슬 세 코 뜬 게 첫 번째 코고 두 번째 코입니다. 이게 반 갈라진 게 해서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뜰게요. 그리고 다시 하나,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세 코를 뜨겠습니다. 이거의 반복입니다. 이런 식으로 떠서 돌아올게요. 하나, 둘, 세 번째. 예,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. 그러면 여기 두 코가 남아요. 그러면 맞게 하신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사슬 세 번째 코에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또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. 그리고 이거랑 같은 거를 한 단 더 뜰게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세 개 뜨고 같은 자리에 두 코를 더 뜨겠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슬 세 코 뜬 첫 코에 예, 총 세 코를 뜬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요 무늬에서 첫 번째 코, 어쨌든 두 코를 건너가서 세 번째 코에 찌르는 건데 결국 우리 이거를 한 무늬 한 무늬로 봤을 때 무늬당 첫 번째 코에 세 코씩 뜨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다음 뜰 때는 요 무늬의 첫 번째 코, 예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사선으로, 사선으로 무늬가 만들어져요.
이렇게 한 바퀴 예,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한 바퀴 떠서 왔고요. 다시 하나, 둘, 세 번째 코, 사슬 세 번째 코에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. 그리고 이번에는 네 코를 뜰 거예요. 그러니까 뜨는 위치는 항상 똑같습니다. 지금 여기 뜨고 또 이 무늬의 첫 번째 코 뜨는 위치는 그렇고요. 이제 코수가 늘어날 거예요. 사슬 세 개 뜨고, 예, 아까는 이제 두 코를 더 떴는데 이번에는 세 코를 뜨면 돼요. 그러니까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네 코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네 코가 떠졌죠. 그리고 뜨는 위치는 똑같이 여기에 예, 네 코를 뜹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다시 여기에 네 코를 뜨면 되고요. 이거를 두 단을 뜰게요. 지금 세 코, 세 코 두 단 떴죠? 네 코를 또 두 단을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빼뜨기까지 예, 했고요. 어, 지금 요 높이가 우리 원래 요 높이 있잖아요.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살짝 큰. 그러면 요 높이가 좋으면 이제 이 정도에서 멈추면 되고요. 꼈을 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밑에처럼 한길긴뜨기로 만약에 하고 싶으시면 매 코마다 그냥 한길긴뜨기 뜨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또 늘림을 하려면 예, 똑같이 지금 우리 네 코를 두 단 떴잖아요. 이제 다섯 코를 두 단 뜨면 돼요. 사슬 세 코 뜨고 이제 네 코를 더 뜨죠. 예, 이렇게 다섯 코. 그리고 우리 요 무늬에서 첫 번째 코에 다섯 코를 또 뜹니다. 이거를 두 단을 뜰게요. 그러니까 저는 두 단을 더 떴는데 이 높이는 예, 말씀드렸다시피 원하는 만큼 뜨시면 돼요. 이렇게 두 단을 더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다섯 코를 두 단을 떴습니다. 그러니까 총 여섯 단, 아니, 예, 여섯 단을 떴는데 여기가 끝에가 이제 요렇게 또 있으면은 이것도 예쁘죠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, 한길 긴뜨기로, 저처럼 한길 긴뜨기로 뜨시려면 그냥 매 코마다 예, 한길 긴뜨기 떠주시면 돼요.
지금 빼뜨기까지 떴고요. 사슬 세 코 뜨고 이제 첫 코, 요 무늬의 첫 코에 한 코 떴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코, 갈라진 것처럼 보이는 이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매 코마다 그냥 한 코씩 뜨시면 됩니다. 여기도 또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 다섯 코씩 떠지죠. 우리 여기 다섯 코니까. 그래서 매 코마다 한결 긴뜨기 한 코씩 뜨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거를 사이즈 조절을 하고 싶다 생각하시면 이 코가 우리 처음에 세 코로 시작을 했잖아요. 그래서 삼의 배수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스물일곱 코 아홉 문이죠. 그러니까 삼의 배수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뭐 삼십 코라든지 스물네 코라든지 그런 식으로 예, 삼의 배수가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마지막 코 뜨고 그냥 빼주세요. 그리고 우리 여기 사슬 세 코 뜬 거 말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, 처음으로 한길긴뜨기 뜬 거 머리에 찔러서 요 실을 빼주세요. 그냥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찔러서 또 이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래서 요 머리를 우리 여기 사슬 세 코 뜬 요 머리를 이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. 똑같이 이렇게 해서 뒤에서 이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정리해서 끼워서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는 여기가 조금 높은 게 예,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. 감사합니다.